안되지, 안되지. 어? 안되지 되겠냐고 바보야. 일단 밀배 가자. 밀배 애들 많이 올라나? 뭐야, 왜 안 보이냐? 내 눈이 이상한 건가? 난 안 보이냐? 하나 오네. 지금 베릴이네. 일단 런했다가 내가 뭐 여기 말고 또 뭐야 밀배원이네? 그럼 파밍하는 게 더 이득이겠는데? 얘 뛰어서 나오지 않을까? 파밍 다 하고. 뭐 오토바이 타고 런한 애 아니겠지? 느낌이 오토바이 타고 런한 애 같은데? 제발 글라이드 안돼. 날 줄 모르는데? <laughs> 날 줄 몰라 쟤. 홀리 쟤. 와. 오, 이제 난다. 까비야. 진짜 잡으면 레전드인데. 사랑스러운 DMR. 아, 바로 떴죠? 혹시 몰라, 여기서 스르륵이 뜨면은? 봐봐. 봐봐, 남겨두길 잘했지? 완벽. 근데 더 파밍 안 해도 될 것 같은데? 다리 막을까? 다리 이미 막고 있는 애들 있겠죠? 여기 사람 있네. 아니, 이게 제가 잘못인가요? 검문을 하러 왔다가 검문도 못한 저 친구가 잘못이지.
이게 제가 잘못인가요? 리드샷, 라이딩 샷 하려다가 죽은 제가 잘못이지? 나 오토바이 오는데? 와, 수류탄 6개 뭐야 얘. 감자 그라운드. 자신 있으면 오겠지 뭐. 자신 있으면 와, 자신 없으면 거기 가만히 있다가 뭐 수영하든가 하고. 어? 어때? 차 한 두 대만 있으면 되겠는데? 한 대, 두 대. 글라이더 뭐야? 글라이더 자신 있는 건가? 티밍인데요? 둘이 타 있는데? 글라이더 티밍인데? 뚝배기 뚝배기 뚝배기. 그대로 그대로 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 됐습니다. 자신 있으면 들어오세요. 네, 들어오세요. 어? 뒤에서 자신 있나 본데? 확인. 위치 확인. 이거 앞 뒤에 있거든? 얘 잡고. 어, 뭐야? 왜 맞지? 왜 맞나 했네. 우각의 나쁜 예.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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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너 왜 나 안 봐? 나 왜 안 봐? 나 좀 봐. 헤헤헤헤헤 헤헤헤. 재밌네 게임. 바로 또 여기로 올라오겠지? 꺾어서? 안 오나? 오, 안 오는데? 뚝심 있는데. 얜 무조건 올라온다. 느낌 왔어. 이제 지금 총소리 나가지고 헉! 조졌다! 어떡해 이러면서 올라올 건데. 뭐 내 차에 걸린 거 아니야? 나 지역박에서 죽었는데요? 내 차에 꼈나?
뭐야, 쟤 사람, 저거 사람인데? 살아, 제발 살아! 두 대만 맞췄다! 살아! 코너. 죽었네. 오, 시체 먹겠다. 오. 먹으면 안 되지. 먹으면 죽어, 죽어, 죽어. 군쫄아 살았다. 와, 존나 억울해. 개억울하네. 실례 좀요. 여기로 들어갈 거야. 우각. 쓸 줄 알았냐? 안 되지, 안 되지. 어? 안 되지, 되겠냐고, 바보야. 아, 근데 이렇게 인성질하다 나한테 결국 돌아올 텐데. 업보 돌아오는데 이거 큰일 났다. 업보 너무 쌓아놨다. 어, 뭐야, 렉 뭐야, 렉 뭐야, 렉 뭐야. 배그 패치 좀 해주세요. 뛰어와야 되는데 어떡할래? 살려줄까 말까? 거기서 많이 총 놔두고 뛰면 살려준다. 총 들고 뛰면 죽는다. 난 말했어, 착한 사람이야. 너 총 들고 뛰었어. 너 죽었어 너. 어이구 MK14. 아이고 무서워라. 자기장이 더 무섭겠지 바보얌. 내가 그거 맞아 죽겠냐고, 맞아 죽겠냐고, 맞아 죽겠냐고. 오, 난죽택 멋있어. 좀 남자다웠다. 인정. 사람 없나요? 없나요? 어? 없네? 더 올라갈 데 없나? 이러면 그냥 맞고만 있을 것 같은데. 홀리 젯! 드링크 홀짝? 아파. 아, 진짜 업보. 나 여기까지인가? 아, 나 조금만 더 살고 싶다. 아, 제발! 조금만 더 살고 싶어요. 아, 한 번만요. 제발요. 술탄 없겠지? 술탄 있으면 핵.
내 샷발이 핵. 아, 핵이잖아. 진짜 핵이야. 아, 진짜 핵이야. 이씨. 와, 이 업보가 이렇게 돌아온다고? 이거 어떻게 하냐고.